다시 온다고 하신 말씀은 무슨 뜻인가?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다시 오신다는 뜻은 영으로 사람의 육체에 임하신다는 것이지 그 육체가 다시 오신다고 한 것은 아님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6장 63절을 보면 육은 무익하느니라 하셨고 또 베드로전서 3장 18절을 보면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다 하셨고 요한복음 16장 10절을 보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나를 다시 보지 못한다 하였고 요한복음 15장 26절을 보면 아버지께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 재림주 진리의 성령이 오면 나를 증거하여 준다 하였고 요한복음 16장 7절을 보면 내가 실상 즉 사실로 말하면 내가 죽으면 보혜사 재림주 보혜사가 오고 안 죽으면 보혜사 재림주 보혜사가 오지 못한다 하였고 요한복음 14장 16절을 보면 또 다른 보혜사 재림주 보혜사를 우리에게 준다 하였고 요한복음 12장 47절에서 48절을 보면 예수님은 세상을 심판하려 오신 것이 아니고 세상을 구원하려 오셨으므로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다른 사람 이가 있다 하였고 요한복음 4장 37절을 보면 한 사람이 심고 초림주 다른 사람 재림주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하신 것입니다. 이상 말씀과 같이 재림 예수를 예수님 구육체 이스라엘 사람 그 육체가 그냥 오길 기다리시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며 고양이 뿔나기를 기다리는 것이 빠를 것입니다.